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통해서 Nothing but everything, 아무것도 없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다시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지난주를 지나고 지난 목요일 새벽에 나나이모로 돌아왔습니다. 멕시코 단기 선교 여러분 기도하시는 그 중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멕시코를 다녀왔으니까 스페인어로 한번 인사를 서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hello라고 하지 않습니까? Hello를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스페인어로 hello는 hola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한테 우리 한번 인사하시겠습니까? Hola. 스페인어 단어 하나 배웠습니다. <laughs> 여러분, 올해 우리 단기 선교는 3월 말부터 함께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아시는 대로 중남미에 있는 니카라과 땅을 품고 함께 가기를 원했지만 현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하나님께서 예상치 못했던 멕시코 땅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갑작스럽게 변경되고 준비도 참 열악했지만 가게 된 두 군데 섬기는 산골 마을에서 너무나 큰 은혜를 주셨고 올해도 함께 와서 큰 은혜를 나눠주시기를 요청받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일치된 마음을 주실 줄로 믿고 사실 우리가 모집할 때는 목적지를 밝히지 않고 해외 단기 선교를 모집했습니다. 팀원들이 모여진 후에 목적지를 정하는 좀 이례적인 그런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 다시금 멕시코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마음들을 함께 나누고 같은 마음으로 멕시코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대로 우리가 멕시코로 선교여행을 간다고 우리가 함께 모집하고 했을 때 사실 3월 말이죠. 우리 교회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공동체적으로도 생각하지 못했던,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상실감과 또 그로 인해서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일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나가가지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의 말씀, 완전한 계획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전하기에는 우리 자신도 너무나 힘겹고 또 아플 수밖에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목회자인 저로서도 사실 작년에 갔다 왔고 또 그곳에서 좋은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갑시다라고 힘있게 얘기하기에 참으로 마음이 참 아쉽고 무거웠습니다. 솔직히 저 개인적인 감정과 마음으로는 한 해 갔다 왔으니까 올해는 좀 쉬고 그 다음에 가면 어떨까라는 마음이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소멸하지 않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그 맡겨진 사명 앞에 우리는 나갈 수밖에 없었던 시간이었죠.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팀원들을 모집했을 때 오히려 가장 큰 아픔 그리고 가장 큰 상실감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 믿음의 지체들이 주님의 뜻을 더 알기를 원하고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 발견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선교의 자리로 나가기를 신청하셨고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놀람을 금치 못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어떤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번에 단기 선교로 보내실까 기도하는 가운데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다. 고린도후서 6장 10절에 주신 그런 말씀이죠. 그 부르심에 따라 나아가고자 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좀 오히려 정신을 바짝 차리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4월부터 단기 선교를 위한 훈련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준비 모임이 시작되었는데요. 여전히 힘든 마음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버거운 그런 일정들을 소화해야 되는 그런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가운데 주님의 뜻을 구하고 최선을 다하면서 함께 격려하면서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단기 선교지에서 선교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날 우리가 일정들을 돌아보면서 서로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었고요. 그리고 어제도 돌아와서 준비하는 시간으로부터 선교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돌아보는, 그래서 설문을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것은 준비하는 과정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협력하고 서로를 배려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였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단지 3월에 겪은 그 아픔뿐만 아니라 선교의 현장, 선교여행 직전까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선교여행을 이번에 가는 것이 맞나 아니나라는 것을 고민할 수밖에 없었던 많은 멤버들이 사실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이 질문 앞에 한 번 이상씩 다 질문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 부르신 자리를 떠나지 않고 순종했을 때 더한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다 아신 대로 지난 5월 말에는 선교 fundraising night를 우리가 진행했었죠. Korean Plate Night이라고 해서 우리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모든 믿음의 지체들이 함께 마음을 모으고 또 그 자리에 직접 섬김의 자리로 참여해 주시고 또 재정적인 지원 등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함께 마음을 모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 형제교회인 앤드류교회에서는 그리고 외부에서 오신 외국인들마저도 이 시간을 기다렸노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너무나 예전보다도 더 이렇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참 기쁘다라는 그런 말씀들을 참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선교비도 더 풍성하게 예년보다 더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시고 빈손과 빈마음으로 아픈 마음으로 시작했던 이번 선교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하나 채워졌던 모든 순간이었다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비단 7월 1일부터 10일까지 멕시코 땅을 밟고 그곳에서 허락하셨던 그 사역뿐만 아니라 돌아보면 매 순간이 주님의 큰 은혜요, 주님의 도우심이요, 주님의 격려 가운데 허락된 모든 순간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연약했기 때문에 더욱 주님의 일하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과 디모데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일꾼이다라고 그들 스스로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당당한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사실 바울과 디모데가 경험해온 시간들 생각하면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위로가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는 뭔가 잘 풀리지 않고 뭔가 드러낼 만한 열매가 보이지 않는 참으로 참담하고 고난의 한복판을 걸어가고 있는 순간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맨 첫 장에 보면 바울과 디모데가 첫 인사를 하면서 하나님의 위로에 대해서 감사하는 찬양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받은 고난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고린도 교회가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가 경험했던 것처럼 당신들도 이 고난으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으니 힘내라 라고 격려하는 말씀을 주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가운데 그들이 경험한 것은요, 놀라운 이적이 아니었습니다. 평탄하고 형통한 그런 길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안에서 어김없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경험할 것을 그들 가운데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가 환난 가운데서 그 시간이 헛되이 그리고 괴로워하고 아프기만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경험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내용을 기록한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겪는 고난과 괴로움은 단지 그들을 괴롭게 하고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살 소망이 끊어지는 그 괴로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직접 보여주기 위한 과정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과거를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와 미래, 어떤 순간 막연한 미래의 소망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 오늘, 바로 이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때이고 구원의 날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로 지금은 바울이나 고린도 교회에서는 괜찮은 상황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겪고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죠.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지 못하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아픔과 슬픔뿐입니다. 그래도 바로 지금, 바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때고 구원의 날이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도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사실, 복음을 전하면서 원치 아니하는 환난을 너무나 많이 겪었습니다. 매도 맞고 갇히기도 수차례 했습니다. 그는 자처해서 복음을 위해서 고난의 자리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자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너무나 수고했습니다. 그렇게 수고해도 영광이 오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면서 비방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인정을 받고 유명한 자처럼 보일 수 있었지만 현실 속에서는 악한 사람이라고 사람들의 비방을 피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참된 진리를 전하면서도 속이는 자라고 손가락질을 당하게 되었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가진 게 없어서 궁핍한 가운데 머물 수밖에 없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최고의 행복을 가진 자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가난했습니다. 텐트를 짓는 일을 하면서 자비량으로 선교했기에 넉넉한 생활이 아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최고의 행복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하는 사람이라고 그 스스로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증거해주고 있죠. 여러분, 바울이 자신을 고백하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체성을 밝히는 모습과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바울을 바라보는 모습은 너무나 역설적입니다. 너무나 다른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그들이 그런 모습을 부끄러워합니까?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그들은 자신들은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다라고 아주 강하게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약한 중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들 가운데 허락됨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저희는 이번 선교 여행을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개인의 아픔 또 어려움이 있는 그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습니다. 최선을 다해 준비하지만 현실을 생각하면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될 것인가 또 염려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요? 여기 앞에 앉아있는 우리 팀원들은 영어를 잘하죠. 우리 청소년, 청년들이 많이 있으니까. 하지만 스페인은 잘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 준비해도 스페인어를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복음의 내용들이 잘 전달될 수 있을까라는 염려를 많이 했습니다.
선물도 준비하고 우리가 준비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준비하지만 과연 이 산골 마을의 아이들이 많이 오지 않으면 어떨까 어쩔까 하는 그런 우려하는 마음, 근심 어린 마음들도 사실 있었습니다. 그곳까지 갔는데 너무나 적게 오면 참 아쉬울 것 같다는 그런 마음들도 분명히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몸도 마음도 연약해지는 가운데 여유롭지 않은 그런 열흘의 일정이 또 한편으로는 고민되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우리들보다 멕시코, 우리가 간 산골 마을은 살기가 더 열악하고 어려운 형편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해외 선교를 갈 때 어떤 모습을 갑니까? 의사나 약사를 함께 동원해서 가죠. 선교지에 있는 연약한 자들의 육신을 좀 회복시키는 일들을 사역으로 삼아서 갑니다. 기술이 있고 또 건축을 하고 또 이 수리를 잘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행하게 됩니다. 허물어지고 허술한 곳들을 잘 보수하고 또 예배를 드리지만 예배 드릴 만한 그런 공간이 없는 곳에 예배당을 지어주는 그런 일들을 많은 교회들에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뭔가 번듯한 것을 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간 선교 현장에는 우리가 그들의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거나 살아가는 삶의 터전을 새롭게 지어줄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간 곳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선교팀은 그런 부분을 감당할 능력이 사실 없었습니다. 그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언어가 부족한 가운데 예배를 인도하고 어린아이들을 성경 학교를 인도하면서 말씀으로 그들을 새롭게 해주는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중간 일정이 바뀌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반절의 절반의 일정 가운데는 통역 자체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까지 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정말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자 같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 우리가 응답하고 순종하며 나갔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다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선교는 멕시코를 향해 나갔던 이들이 하는 것이 아니고 이곳에 남아서 함께 중보로 응원했던 우리 교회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확실히 기억하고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약함 가운데 그리고 아픔 가운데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셨고 섬기러 간 그 땅에서 오히려 섬기지 않고 섬김을 받고 사랑하러 간 그곳에 사랑을 너무나 많이 받고 돌아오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서로가 없었지만 서로의 연약함을 채우고 부족함들을 세워가는 시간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가진 자의 기쁨을 충만함으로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허락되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이 부족하고 또 무엇이 힘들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나요?
그곳 현장을 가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늘과 땅과 나무로 진 집밖에 없더라고요. 하다못해 핸드폰도 잘 작동하지 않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찌 보면 저보다도 우리 팀보다도 훨씬 더 행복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편으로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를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절대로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게 없고 약하고 부족하고 때로 절망 중에 있을 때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만 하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으면서 은혜 받을 만한 바로 지금, 바로 이 순간, 바로 오늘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일들을 경험하고 온 우리 선교 팀원들을 통해서 내 안에 가장 귀한 예수, 그 예수님만으로 만족하고 최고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담을 수 없겠죠. 하지만 이 시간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우리 워십팀 나오셔서 함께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시간.